첫 번째 달려보죠. 술 마시다 갑자기 점점점. 아, 충격적인 영상인데요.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시간은 오늘 새벽입니다. 자, 여성이 저쪽 여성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뭔가 딱 봐도 비틀비틀 호랑나비. 자, 바지춤을 잡더니 갑자기 그걸 쑥 내리면서 착 앉습니다. 식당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 바로 쉬 하고 있던 겁니다. 세상에. 경찰이 출동했어요. 아, 저 선생님 정신 좀 차려요. 하지만 이 여성, 야, 빨리 사건반장 틀어! 막 횡설수설을 해요. 자, 아이고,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자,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데리고 바깥으로 나갑니다. 저렇게 데리고 나가요. 자, 그런데 데리고 나가요. 자, 그런데 잠시 후 저 여성 들어오더니 다시 테이블 밑을 뒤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박 변호사님, 한 가지 제가 부탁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언뜻 봐선 우리나라 같지만 여기는 외국이다. 이건 글로벌 픽이다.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
완전 우리나라 경기도 부천입니다. 완전 우리나라입니다. 경기도고요. 자, 이게 지금 원래 이제 한 9시, 오후 9시쯤에 남녀 두 분이 이제 술 먹으러 이제 갔다가 한 12, 남자 한 명은 나가고 12시 반 정도에, 그러니까 새벽이죠. 새벽이 됐을 때 술을 마시는 여성이 저런 행동을 했던 거거든요. 바지를 벗고 소변을 봤습니다. 전 일부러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만취했습니다. 만취했고 화장실하고 이런 것들을 착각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경찰도 왔습니다. 또 그래도 뒤처리하는 모습은 또 보였어요. 과연 이걸 법적으로 어떻게 하냐, 뭐 공연음란죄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과실이기 때문에. 또 일부러 화장실 아니고 이게 소변을 봐서 오염시키려고 했다면 모르겠죠. 그게 아니면 손괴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벌은 사실 어렵고요.
아니, 근데 저 의자를 앞으로 또 써야 됩니까?
자, 많이 세척을 해야 되겠죠. 근데 아니면 뭐 바꾸든지 해야 되는데 그 민사 비용은 이제 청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의자라든지 아니면 조금 그런 부분, 그런 수선 비용.
아니, 그 의자의 효용 가치를 없앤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재물손괴죄 될 여지가 있는데 재물손괴죄는 고의죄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래야 되지 저분 일부러 지금 저기서 소변 보기 좀 어렵거든요. 실수로 한 거기 때문에 처벌 사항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좋습니다. 이거 좀 바꿔주세요. 제목 좀 바꿔주세요. 자, 킥보드 피하다가 와장창창입니다. 자, 충격적인 영상 말문이 막히실 겁니다. 보시죠. 자, 킥보드 탄 여성이 저기 저렇게 도로를 질주합니다. 자, 저걸 타고 요리 갔다가 일단 좌회전했어요. 그런데 또 우회전을 하네. 자, 근데 트럭에 야야야야야 전복됐어요. 자, 그런데 저 킥보드 탄 여성 그냥 그러든지 말든지 자기 때문에 저렇게 엎어졌는데 그냥 쭉 갑니다. 자, 블박차 운전자, 야, 너 어디가? 이렇게 부르면서 트럭 쪽으로 달려가는데요. 그제서야 킥보드 여성도 이제 오는 것 같던데 왔다고 합니다. 자, 양 변호사님, 오늘 이 영상이 전국의 많은 저혈압 환자분들께 특효약이었다고 해요.
예. 피가 너무 솟구쳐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죠. 저게 지난 6일에 대전에 있는 한 교차로에서 벌어진 일인데 보신 것처럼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다가 직진하는 차량을 피해서 갑자기 우회전하는 바람에 트럭이 저렇게 넘어진 사고고요. 트럭 운전사 60대 운전자인데 골절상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아이고야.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가는 모습은 나오지만 뒤에 블박 차량에서 이제 어디 가냐고 그렇게 소리를 질러서 결국 같이 왔다고 하고, 사실 황색 차, 지금 트럭 같은 경우도 황색 신호등이 전멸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주의를 해야 될 필요는 있었지만 저렇게 뛰쳐나오면 안 보이죠.
아유, 그럼요.
저걸 어떻게 주의를 합니까?
아유, 그럼.
게다가요, 저 전동 킥보드 아까 여성이라고 소개를 하긴 했지만 중학교 3학년.
아이고.
저 시간이 새벽 2시 반이었어요.
아유.
쟤 뭐 하는 애예요, 그럼?
새벽 2시 반에 왜 중학생이 저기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사거리를 질주합니까, 지금?
아유, 어쩜 좋아, 진짜.
아우, 참 여기 참 답답하네요, 진짜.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야한 동창회입니다. 자, 보기만 해도 눈살이 좀 찌푸려지는 광경일 텐데요. 주의하시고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즐거운 총동창회 체육대회입니다. 마침 무용단의 초청 공연. 자, 그런데 댄서들의 옷차림이, 아, 이거 참 뭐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는데. 자, 벌건 대낮이죠. 딱 봐도. 대구 시내 한복판에서. 자, 하지만 저걸 보고 있던 중장년 남성들, 아이고 좋다, 얼싸 좋네 하면서 박수치면서 초집중, 심지어 무대 앞으로 전국 노래자랑 찍듯이 저렇게 앞으로 나가서 손을 마주하려고 저렇게. 이게 지금 사진으로밖에 전해드리지 못하는데 원래는 동영상이 버젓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저희가 제보를 받고 이거를 확인하려고 하던 그 바로 직전에 내려갔어요.
네, 이게 지난 8일 대구의 한 중고등학교 총동창회 체육대회 모습입니다. 대구 소재의 한 대학교 운동장에서 이 총동창회가 열렸는데 총동창회 측은요, 이 체육대회에 섹시 콘셉트로 활동하는 여성 4인조 댄스 그룹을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 영상을 저렇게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던 겁니다. 영상에는 이 여성들이요, 망사 등으로 이루어진 신체 부위가 다소 드러나는 의상을 입으면서 특정 신체 부위를 강조하는 춤을 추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상당히 좀 선정적인 모습도 있었는데 체육대회 참석자들이요, 이 공연을 보며 열광을 합니다. 무대 보고 손을 흔들고 박수를 치고 급기야는 일어나서 나와서 저렇게 뛰고 환호하는 모습까지도 영상에 담겨 있었습니다. 이 공연한 여성들은요, 참석자들의 딸이나 손녀뻘로 보였습니다.
하하.
그래서 누리꾼들은 이걸 두고 뭐 자식 보기 부끄럽지 않냐, 기분 안 좋아졌다, 자기 딸이라도 그러고 싶냐 이런 댓글을 남겼는데 총동창회 이 관계자로 추정되는 이가 감사합니다라고 대댓글을 달아서 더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하.
이 동영상은 현재 비공개 처리가 됐습니다.
교수님, 이게 대학교 교정에서 대낮에 네?
할 말이 없네요. 네.
글쎄, 중학교, 고등학교 총동창회라는데 지금 이 대학교 운동장에서 했다는 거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에서는 하기가 어렵다 이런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학생 중에도 여전히 미성년자도 있고요.
아이, 그럼요.
그리고는 학생들, 아직 어린 학생들이라 사회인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서 저렇게 난장판으로다가 지금 저런 이제 그룹이라서 저분 그 공연하신 분들에게 제가 비난의 화살을 돌리는 건 적절해 보이지가 않는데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좀 안타깝긴 하네요.
예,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길에서 만난 강심장입니다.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먼저 사반 가족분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자, 블박차의 후방 카메라인데요. 한 차량이 오는데, 자, 보세요. 보닛 위에 저거 뭐야? 사람이 매달렸어요. 지금 보닛에 사람 달고 쭉 달립니다. 심지어 자, 이제 전방 카메라 부드럽게 우회전까지. 이 영화 촬영 중인가 했는데 카메라는 또 없습니다. 자, 오늘 아침 우리 양지열 변호사님의 고향 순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눈이 정말 휘둥그레지네요. 아침 8시에 오늘 아침 따끈따끈한 지금 영상인데 지금 저 후방 그 블랙카메라에 블랙박스에 찍힌 것도 있고 이후에는 이제 조수석에서 저걸 또 계속 촬영을 한 게 무려 한 300m 가량을 저 상태로 갔다라는 겁니다.
내 고향 순천에서.
글쎄요, 그렇게 해서 우회전으로 사라지는 모습까지를 촬영을 했는데 혹시 저기 실랑이 과정에서 저런 일이 벌어진 거라면 저 본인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을 차량으로 특수 협박 내지는 폭행했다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수사를 해봐야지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평일날 오전이면 출근 시간인데 아침 8시에. 아이 참.
예, 아무튼 저 상황과 관련해서 혹시 이 내막을 좀 알고 계시는 분 있으면 저희한테 제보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불꽃이 펑펑 터지는 불꽃 축제 현장에서 있었던 상황 만나보시죠. 자, 하늘 위로 화려한 폭죽이 펑펑펑. 자, 1차선에 한 차량이 깜빡이를 켜고 정차 중이죠. 자, 운전자는 내려서 저 멋진 모습을 촬영을 하는지 아무튼 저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뒤로 차량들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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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열하고 있습니다.
우와.
자, 여기가 어디냐, 교수님? 한강 다리 위였습니다.
아유, 너무 딱하네요. 10월 7일 날 한강에서 진행된 세계 불꽃 축제 보셨어요? 뭐 저는 좀 멀리서 봤는데 정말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아, 진짜요?
차도 막히고 사람도 너무 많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몰지각한 사람들이 가끔 있죠. 1차선에 비상등 켜놓고 자기는 이제 거의 뭐 정신이 나갔어요. 사진도 찍고 즐기고 있는데 문제는 그래서 결국에는 뒤에 주행하는 차들은 아무도 앞으로 가지 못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아유, 진짜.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시민과 경찰의 콜라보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경찰과 함께 은행에 온 남성, 딸이 납치됐다는 전화를 받았고 깜빡 속았었는데요. 자, 결국 자, 저렇게 좌절하는 모습 보이시는데 경찰을 돕기로 합니다. 하지만 미끼로 사용할 돈이 부족한 상황. 이걸 보고 있던 경찰관이 결국 사비를 보태고 돈가방 사진으로 그 피싱범을 저렇게 유인합니다. 자, 이제 보이스 피싱범 잡았을까요? 보시죠.
지금 제 심장이 운전을 빨리 할 수 있는 심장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딸이 잡혔는데 제가 어떻게 운전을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그거는 감안을 해주셔야죠.
아저씨는 걱정하지 말고 내가 지금 하는 말이 옆에서 옆에서 다 듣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딸 방면에 대해서는
예. 예. 예, 예. 예, 예.
제일 가까운 거래처가 지금 안산하고 안성하고 세종하고 이렇게 가까운데
예.
안산.
당신 딸 우리가 데리고 있어요. 뭐요? 우리 딸을요? 아빠, 나 살려줘. 아니, 자연아, 자연아, 당신들 누구야? 이게 거짓말, 이거에 누가 속겠냐 싶은데 속습니다.
자, 보이스피싱의 전형적인 방법으로 보이지만 사실 좀 당황하거나 긴장을 한다면 자신의 딸이라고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건도 최근에 있었던 사건이고 충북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딸이 2천만 원을 갚지를 않아가지고 딸 나체 사진을 찍었다, 유포를 하겠다라고 아버지한테 협박을 했고요.
아이고.
아버지가 겁을 먹고 2천만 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은행에 갔는데 그 사이에 이 회사 동료가 이 얘기를 듣고 112에 신고를 합니다.
아하.
경찰은 나중에 이제 그 직후에 집에 확인해서 딸이 자녀가 주거지에 잘 있다는 걸 안심 확인했는데 문제는 검거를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잡아야죠.
1,000만 원 있지만 1,000만 원이 없어서 지금 말한 것처럼 경찰이 1,000만 원을 보태서 인출을 하고 사진으로 촬영해서 전송을 해서 그 보이스피싱범을 안심을 시킵니다.
아하.
그래서 잠복하는 장소로 범인을 유인을 하고요. 결국 경찰과 함께 저 여성이 사실은 돈을 이제 받으러 온 사람인데 검거를 합니다. 체포를 성공했는데 문제는 저 여성도 현금 수거책이에요.
그러니까.
분업화가 돼 있거든요. 점조직화 돼 있기 때문에 전화 통화한 사람, 또 총책은 다른 사람이고 저 여성은 그냥 돈만 받아오는 사람이고 이 사람 이제 검거를 해서 현재 지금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시가와 연을 끊어야 할까?
자, 오늘도 사방 가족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오늘 사연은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시동생의 아이를 그동안 내 자식처럼 키워왔는데 지금껏 모른 채 하다가 뒤늦게 연락 온 시가와 연을 끊어야 할지 고민이다. 이런 사연입니다. 일단 이 여성은 결혼해서 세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4년 전 설날 시동생이 갑자기 찾아와서요. 두 돌 된 아들을 놓고 그냥 떠나버렸던 겁니다. 이 시동생의 사연이 또 있습니다. 뭐 지적장애를 가진 아내와 이혼을 했는데 아이를 친모도 주변 친척들도 아무도 맡지 않겠다면서 거절하면서 보육원에 보내려고 했다는 겁니다.
아이고야.
이렇게 설날 덜컥 아이를 맡게 됐는데 사연자의 남편조차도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아이 보육원에 보내자라고 했지만 사연자만큼은 떠도는 아이가 너무 안타까워서 결국 아이를 맡아 키우기로 한 겁니다. 그렇게 아이 키우는 동안 시동생 비롯해서 시가에서는 단 한 번도 연락을 안 했습니다.
허허.
심지어 9년 전에 남편이 투병을 했는데 그때 시동생한테 연락해서 우리 남편이 너무 보고 싶어한다. 한 번만 만나달라 얘기했지만 그때도 끝내 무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아이는요, 큰엄마인 사연자를 엄마라고 부르면서 자랐고 지금 20대 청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4년 전에는 아예 호적에 올리면서 정말 친아들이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연락도 없던 시동생 연락이 와서는 내가 암에 걸려서 얼마 안 남았다. 우리의 연락처 좀 달라라고 했다는 겁니다. 사연자가 너무 어이없어서 이제 호적에도 올렸다. 내 아들이다. 나와 상관없는 일이다. 이렇게 답장을 했다는데 당사자인 그 아들, 20대 청년이 된 그 아들도 불편해하는 상황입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이기적인 이 시동생의 부탁을 아예 무시하고 완전히 연 끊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래도 생부인데 이 최소한의 예의로 아들 데리고 인사하러 가야 하는지 고민이라면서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부처 핸즈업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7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시동생입니다. <coughs> 형수님, <coughs> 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지훈이 연락처 좀 알려줄 수 있습니까? 내 형수한테 면목 없는 건 아는데 아니 그래도 내 새끼 아닙니까? 아마 지훈이도 아빠 얼굴 한 번은 보고 싶지 않겠어요? 형수님, <laughs> 연락처 좀 알려줘요, 동그라미. 좀 저의 생각이랑 좀 다른데 말이죠. 자, 다음은 사연자 분이십니다. 서방님, 아니 양지열 씨, 당신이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어? 나 몰라라 팽개치고 연락 한 통 없다가 그리고 당신 형님 갈 때도 얼굴 한 번 안 비치더니 뭐 지훈이 연락처를 이제 와서 알려달라고? 염치가 있어야지. 내가 당신네들 한 짓거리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에 천불이 나. 지훈이 내 새끼야, 내 아들이야, X. 자, 양 변호사님부터 가볼까요?
일단 요즘 호적이라고 안 하죠. 이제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렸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출생신고라든가 가족관계 등록부조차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응.
그러니까 친부로서 한 번도 이 제대로 된 역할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24년 전에 그 아들이 두 돌이었다고 했잖아요. 저 아들 지금 26 청년입니다. 아들에게 누구보다도 더 결정권이 있는데 아들이 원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무슨 덜컥 그 연락처를 알려줘요. 저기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아들에게 이 사람이 이미 알고 있잖아요. 아들이. 혹시 너 이 아버지 연락처 알고 싶냐 해서 아들에게 건네는 것까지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들이 자발적으로 원해서 그래도 친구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얼굴 한번 볼게요 라는 건 가능하지만 그 사람한테 아들 연락처를 덜컥 주는 거 아들 싫을 겁니다.
양 변호사님 말씀이 제 생각. 자, 일단 <laughs> 저 교수님.
근데 이제 이게 피를 나누었다는 게 이게 사실은 그렇게 간단하게 끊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드님이 26살이면 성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전화번호는 전달을 해주는 게 맞지 않겠나. 그러나 정말 애착을 가지고 만약에 24년 동안 이렇게 헌신적으로 호적에 올려가면서 내 아들처럼 키웠다면 저 아들은 절대 심리적으로 나를 떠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26살 된 아들이 자기 아버지의 전화번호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조차 아들에게 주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네.
자, 박 변호사님.
자, 맞습니다. 두 분 다 조금 다른 것 같지만 내용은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아들이에요. 두 사람이 아닙니다. 아들이 20살이고 지금 상황을 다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지만 불편해한다고 지금 어머니는 이제 큰어머니, 어머니는 느끼고 있긴 한데 아들은 또 혈연관계, 왜냐하면 암이고 이렇게 시한부 이러면 사망의 가능성도 있는 거기 때문에 아들의 어떤 판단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불편해하는 거하고 좀 줬을 때 한번 보겠다라고 아들이 한다면 그건 사실 이 어머니가 이걸 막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똑같은 두 분하고 맥락은 똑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전달해 주라는 뜻입니다.
예.
아들의 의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OX이긴 하지만 결국 따지고 보면 다 같은 말씀이에요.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네, 일단 HC님, 아들도 불편하면 그냥 안 만나는 게 좋겠습니다 하셨고요. RK님, 저거 부양 의무랑 의료비 등등 떠넘기려고 연락하는 거 아닌가요? 하셨습니다. 크롱크롱님, 하지만 알려주세요. 어차피 아들이 판단할 문제입니다 하셨고요. 김태윤님, 그래도 한 번쯤 만나게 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사과하고 싶은 걸 수도 있잖아요. 이런 의견도 주시긴 하셨습니다.
그렇군요.